와, 우리 세현이 오늘 구십일 일 되는 날이에요. 아, 이제는 목을 잘 드네, 우리 세현이. 자, 우리 세현이가 열심히 고개를 드는데 아빠는 옆에서 귤을 드시고 계세요. 세현이한테 관심이 없네. 응? 어이구, 어이구, 잘한다, 우리 세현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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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?
어?
이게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
이게 장난 아니야.
<laughs> 이게 돼지끼인가 봐. 어, 그래도, 그래도 잘 봐줘. 우리 세현 대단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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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<laughs> 잘 보래도.
이렇게 너무 어쩌란나.
어, 괜찮아, 우리 세현아. 어, 우리 세현이. 알았어. 우리 세현이가 콩하는.